고난주간이시잖아요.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 한 절 보겠습니다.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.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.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.
아멘. 아멘.
그렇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자기 몸을 십자가에 다 달리셔 우리의 여러분과 저의 죄를 다 사해 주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날마다 나아가 주의 복음을 전해드릴 줄 믿습니다.
아멘.
이 찬양 한 곡 드리고, 가시관을 쓰신 예수 날 오라 부르실 때에 방탕한 길 못 버리고 세상 길로만 향했네. 사랑하는 내 아들아 부르시는 내 아버지 눈 어두워 보지 못하니 내 죄가 너무 금이라. 어찌할꼬 이 내 죄를 어찌 다 용서받을까. 두 손 모아 참회하니 흐르는 눈물뿐이라. 골고다의 보혈의 피 무거운 짐 벗기시어 천국 백성 되게 하시니 그 사랑 갚을 길 없네. 넓고 길 가기보다 가시밭길을 택하리. 하늘 영광 사모하며 주님 가신 길 가오리. 아버지여 나에게도 십자가 들려 주소서. 땅끝까지 증거하리라. 주님 사랑 전하리라. 아멘. 아멘. 그렇습니다. 우리는 이 찬양 가사와 같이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그 사명을 다 감당했습니까? 정말로 저는 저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. 입으로는 주여 주여 찾지만 행하지 못하고 실천하지 못할 때가 너무도 많이 있었습니다. 이 교회에서는 주여 찬양하지만 세상에 나가서는 또 순간적으로 읽고 내 생각과 내 의지로 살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. 여러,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습니까? 저는 그렇습니다. 여기서는 순한 양같이 목사라고 하여서 말씀 전하고 찬양하지만 집에 가면 자녀들, 우리 서방님 있을 때도 화가 나면 또 소리 지르고 합니다. 그렇지만 또 나와서 회개합니다. 그게 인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떻게 다 집에 가서도 순한 양같이만은 살 수 없습니다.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때때로는 화도 내고 어, 우리도 소, 소리도 지를 때는 지르고 합니다. 그렇지만 주님 앞에 너희 죄 없는 자가 있느냐 예수님 물었잖아요. 죄 없는 자가 이 여인에게 돌을 던지라고 했잖아요. 그렇지만 우리는 죄 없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.
아멘.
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앞에 나와 회개하고 이 사순절 기간이라도 주님 앞에 나와 더욱더 회개하면서 주님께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. 기도 이유는 이런 이유가 없습니다. 아, 저도 제가 우리 저기 남편 장로님이 하도 말을 안 들어서 철야를 우리 난 순복음교회를 사십 년 다녔어요. 그 다음에 철야를 내가 삼 년 동안 한 번도 안 빠지고 철, 거기는 이, 이 저, 철야가 아, 저녁 열 시부터 아침 새벽 기도까지 하고 와요. 그렇게 삼 년을 내가 트럭을 몰고 다니. 그때 우리 트럭이 있어서 차로, 그때는 차가 없으니까 트럭 몰고 여의도까지 그래서 삼 년을 다녔는데, 그러고 기도하기 전에는 술을 먹고 그렇게 저기 해도 기도를 하고 나서는 진짜로 거짓말까지 술도 안 먹고 집에 와서 그렇게 순하게 아주 말도 잘 듣고 주일날도 봉사도 그렇게 교회 하면 핍박하고 내 짐 다 싸서 옛날에는 너가 조용히 하고 살으라고 내 구역장 가방 뭐 다 싸가지고 밖에다 나 삼 일 철야 금식기도 하고 왔더니 보따리 다 싸서 밖에다 내놨더라고. 너 가서 조용히 하고 살으라고. 그래서는 그때 또 이제 삼 일 금식을 하고 왔으니 참아야지. 그래서 아무 소리를 참고 그냥 알았다고 알았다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영을 깨트리려고 어떻게 하냐. 그랬더니 그날은 술도 안 먹고 했는데도 아 밖에 화장실을 갔다 오더니 갑자기 그냥 막 죽는다고 들어온 거야. 누가 나를 뒤에서 막 잡아 당긴다 가자고 그런다고 한다는 거야. 그래서 아 누구냐고 그랬더니 아니 저거 뒤에 자기보다 키가 엄청 큰 사람이 지금 나를 따라와서 그런다고 그래요. 그래서 누구냐고 그러면 그러면 빨리 방으로 들어오더니 막 문턱에서 이렇게 문지방이 높아서 이렇게 하여튼 넘어져가지고 여기가 다 깨진 거예요. 그날 건강한 사람이 아무 술도 안 먹고 아무 아주 정신 멀쩡한 사람이. 그래서 이상하다 그랬더니 그런 눕혀놓고는 그때는 초신자 때니까 막 그냥 유라고 그래놓고 그냥 막 예수의 피로 물러가라, 약한 사탄아 물러가라고 막 기도를 했더니 이제 괜찮다고 그러더라고. 이제는 그, 그 사람이 안 보인다고 괜찮다고 그러더래, 그러더라고. 그래서 그거 봐라, 나를 핍박해서 그런 거야. 예수 믿나 너 핍박해서 그런 거라고 그랬더니 그 뒤에는 교회에 대해서는 아무 소리 않고 그 뒤로부터는 이제 내가 교회하면 하도 교회를 안 가니까 데려가려고 오, 오전에는 열한 시 예배를 못 드리고 꼭 한 시 예배를 같이 갔어요. 한 시 예배를 데리고 가느라고. 그때는 내가 막 그때는 막 그래서 그냥 막 막말을 막 했지. 너 교회 안 믿어서 잘 된 게 뭐가 있어. <laughs> 하나님이 복을 줘야지. 하나님이 복을 안 주면은 우리 절대 잘 될 수가 없으니까 한 우리는 한 가족이기 때문에 하나가 돼야 하고 예수를 믿어야 우리가 잘 되지. 그렇게 절대로 예수 안 믿으면 잘 될 수가 없다. 그랬더니 딸을 가더라고. 그랬더니 그 봉사하는 데 가서 이렇게 쳐다보더니 원래 이게 질서를 잘해요. 저기 한 사람들 아주 관리를 잘해요. 막 거기서 그냥 옛날에 혼옷, 혼옷 이제 흔 옷 논아주는 그 순복에서 다 논아줬어요. 거기서도 막 뒤에 엉키고 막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걸 막 질서를 이제 호락이를 들고 가서 그냥 질서를 막 딱 잡으니까 그 장로님이 와서 봉사하라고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는 난 집사만 봉사하게 됐어요. 근데 나는 집사가 아니라 봉사를 못한다고 그랬더니 아니 그냥 봉사하면서 나중에 집사 받으면 된다고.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봉사를 열심히 하더라고. 한 주일도 안 빠지고 이제 봉사를 하게 되니까 사람이 새벽같이 일어나더라고요. 나보다도 더 빨리 일어나. 그래서 하나님 그렇게 주의 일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역사를 해야지 인간의 생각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 제가 그랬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뜻대로 살아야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험악한 세상일지라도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이 땅에 사는 동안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그랬잖아요. 우리는 날마다 사는 동안 우리 남은 시간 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많아야 백이십 살 살아도 오십 년 남았는데 열심히 해서 주의 복음 열심히 전하다가 주님 나라 가서 아, 너 이 땅에서 뭐하고 왔니 할 때 나 복음 전하다 왔다고 하나님께 떳떳이 말하고 잘했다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줄 믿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 두서없는 말 주님께 아버지 이렇게 전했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두서없는 말 십자가 뒤로 감춰주시고 오직 주의 말씀만 기억하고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아멘.